현지에서 구글 지도로 주차장 찾는 것도 어렵지 않지만 여행 떠나기 전에 적당한 주차장 찾아서 구글 지도에 별표 저장해 놓고 가면 정말 편합니다. 주차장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피씨에서 목적지 지도 열어놓고 파킹으로 검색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주차장들이 모두 표시되고 또 영업시간, 뭐 street view나 사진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후기가 많은 곳이면 뭐 주차장 규모가 크다는 뜻이고 또 언제 가더라도 빈자리 하나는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글 지도 평점은 뭐 별로 중요하지 않고 요금도 그 동네 수준에 따라서 대부분 비슷합니다. 제일 적당한 곳과 그 다음 순위로 한 군데 정도 더 저장해 놓고 가면 됩니다. 제가 유럽 여행하면서 주차를 아마 천 번도 넘게 했겠지만 이렇게 해서 실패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떠나시는 분들도 그냥 구글 지도 믿고 가시면 되겠습니다.